반갑습니다. 성제준입니다. 대한민국 정치의 가장 어떻게 보면 암적 존재가 지금 이재명과 그리고 또 이재명을 따르고 있는 개딸이라고 하는 무리일 것 같은데요. 매번 이제 저는 좀 미스터리한 것이 제 주변에는 개딸이 한 명도 없습니다. 혹시 여러분 주위에는 개딸이 있으신지 모르겠어요. 저는 이제 그 일반적으로 개딸이라고 한다면 20대부터 시작해가지고 여성분들 중에 이재명이 귀엽고 이재명을 이렇게 좀 멋있게 보이고 예뻐 보이고 그리고 아버지라고 부르고 아빠라고 부르는 뭐 이런 사람들을 이제 우리가 개딸이라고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다른 표현을 하면 이제 환자인 것인데 제 주변에는 그런 환자가 없어 어디만 다 격리가 돼 있어서 그런지는 모르겠지만 여러분 주변에는 계시나요? 도저히 저는 암만 생각해도 이게 납득이 잘 안 되는 게 김혜경도 그건 잘 납득이 안 될 것 같은데 이재명을 이렇게 딱 바라보면서 아이고 참 귀엽다, 아이고 참 진짜 어떻게 이렇게 뭐라고 표현해야 돼? 뭐 없는 말 지어내려고 하니까 말도 잘 안 떠오르는데 뭐 김혜경도 그게 잘 어렵지 않을까요? 근데 희한하게 이제 그 개딸이라고 하는 사람들은 본인 스스로를 20대 30대 젊은 여성이라고 주장을 하면서 이재명을 아빠라고 부르고 있고 그리고 또 이재명도 거꾸로 이 개딸들을 갖다가 막 우리 딸 뭐 이런 식으로 이제 하고 있습니다. 전형적으로 이제 그 공산주의에서 하는 가족 해체의 모습을 갖다가 지금 이제 보여주는 것이죠. 그렇죠? 자기가 이제 자기의 진짜 엄마 아빠를 갖다가 부정하고 공산당의 어떤 그 지도부와 그 지도자를 갖다가 엄마 아빠라고 해서 아바이 동무, 뭐 어머니 동무 막 이런 식으로 얘기하지 않습니까? 그러다 전형적인 그 모습대로 가고 있는 거죠. 오늘 저희가 얘기를 해봐야 되는 것도 이재명이가 이제 그 추석을 맞이해가지고 여러 가지 막 길거리 돌아다니고 그리고 막 전통시장 가가지고 또 막 쇼하고 막 그러고 있지 않습니까? 그 현장을 담고 있는 그런 영상들이 속속들이 올라오고 있는데 그 현장 가운데 하나 보니까 개딸로 보이는 사람들이 이재명을 막 붙잡고 막 귀여워요, 대표님 너무 막 귀여워요 막 이렇게 얘기하는 부분이 있더라고요. 이거를 꼭 영상으로 보여드려나 싶나 뭐 이런 생각도 들긴 하지만 이따가 한번 그것도 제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들어가지고 이재명이 굉장히 좀 바쁩니다. 왜냐면은 자기 운명이 이제 결정된 날이 얼마 안 남았기 때문에 10월 달이 되게 되면은 이재명에 대한 재판 중요한 게 한 두 가지 정도가 나오게 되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그 전에 이재명이야 정치적으로 할 수 있는 거는 야, 나 사법 리스크 이런 거 없어. 나는 명확한 대권 후보기 때문에 나를 흔들 수 없어. 이런 것들이 이제 보여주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요즘 보여주고 있는 행보가 다 그렇습니다. 김종인을 만나가지고 외연 확장이다 뭐다 이런 거 하는 것도 마찬가지인 거고요. 문재인을 만나는 것도 친문 세력들을 이제 다시 뭐 끌어들이겠다라는 것이고 뭐 다 이렇게 하는 거죠. 근데 문제가 뭐다? 그게 이제 다 일장춘몽이다. 다 그냥 한여름밤의 꿈같이 금방 사라질 얘기에 불과하다라는 거죠. 대표적으로 이제 뭐 전당대회 때 그때도 마찬가지로 비명행사라고 하는 얘기가 나왔었는데 이재명 본인 스스로 같은 경우는 우리는 하나다, 힘을 합쳐도 모자랄 판에 작은 차이를 가지고 서로 갈등하고 싸울 것이 아니다 이렇게 외치고는 있지만 그 얘기를 개딸들이 들어먹습니까? 그걸 들어먹으면 개딸들이 아니었죠, 애당초.
그리고 이제 뭐 이재명이가 이후에 또 최근에 같은 경우도 평산마을 책방에 가가지고 문재인을 이제 또 만나는 그런 것도 있었죠. 언론들 같은 경우는 이거를 이제 그 예방함으로써 뭐 예방을 해서 비명 행사를 예방한다, 뭐 이렇게 이제 또 표현하는 것 같은데 대도 안 되는 얘기입니다. 왜냐면은 그때 나왔던 이재명의 그 얘기가 뭐였냐? 현 정부 작태는 정치적으로도 법리적으로도 도저히 이해가 가지 않는 정치 탄압이다, 이렇게 표현했어요. 근데 이거를 이제 그 언론들 같은 경우는 문 전 대통령과 가족을 향한 검찰 수사에 대해라고 이제 그 사족을 붙이고 있는 것인데, 이거는 철저하게 사족이죠. 정말로 이재명이가 현 정부 작태 뭐 어쩌고저쩌고 함으로써 문재인에 대한 수사를 언급하고 싶었다라고 한다면은 한민수가 됐거나 많은 민주당 애들이 지금 얘기하는 것처럼 전 대통령에 대한 모욕주기다, 전 대통령에 대한 가족 어떤 그 모욕주기 수사다, 이런 식으로 문재인에 대한 언급이 나왔겠죠. 그렇지 않습니까? 근데 암만 우리가 눈 씻고 찾아보더라도 이재명의 입에서 전 대통령 문재인에 대한 언급이 없습니다. 그냥 뭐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현 정부 작태는 정치적으로 법리적으로 이해가 되지 않는다, 이렇게밖에 얘기를 안 하거든요. 정말로 문재인을 향해서 하는 얘기라면 왜 문재인이라고 얘기를 안 하겠습니까? 그것뿐만이 아니죠. 그렇죠? 이후에 이제 그 평산마을 거기 그 책방에서 또 뭐 피습 사건이 있지 않았습니까? 그 피습 이후에도 이재명이가 페이스북에다 글을 올렸는데 그 글에서조차도 누구에 대한 언급이 없다? 전 대통령이나 문재인에 대한 언급이 없다라는 거예요. 그냥 뭐라고 했습니까? 지지자를 참칭하며 평산에서 시위를 하는 행위는 우리 진영에 아무런 도움이 되지 않는다. 이런 정도밖에 얘기가 없는 것이지, 문재인 전 대통령 한 정치 탄압을 멈춰야 된다, 고민정 같이 그런 식으로 전 대통령에 대한 언급이 없습니다. 이게 이재명이 갖고 있는 지금의 인식이에요. 왜? 애당초 문재인이가 이재명을 도와준 적이 없기 때문에 이재명 또한 마찬가지로 지금은 겉으로는 물론 이제 뭐 자기가 대선 후보인 것처럼 이런 식으로 좀 bluffing을 해줘야 되니까 문재인도 만나가지고 악수하고 예방하고 그런 차원이지만 속으로는 어떤 거겠습니까? 부글부글 끓는 것이죠. 아니면은 야, 너 꼴 좋다. 나 그렇게 무시하고 개무시하더니만 이제 네 차례네. 이런 생각을 이재명이 지금 갖고 있는 겁니다. 전혀 그래서 지금 이재명 같은 경우는 문재인을 도와줄 생각이 없고, 거꾸로 마찬가지로 문재인 또한 마찬가지로 이재명을 도와줄 생각이 있다 없다? 없다라고 하는 게 지금 중요한 포인트인 거겠죠. 문재인 같은 경우도 그때 이재명을 면전에다가 두고 뭐라고 얘기를 했었습니까? 재집권을 위해 철저히 준비를 해야 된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언론들은 이거를 무슨 뭐 이재명이가 재집권을 하는 거에 대해서 문재인이가 힘을 실어줬다 이렇게 얘기하지만 그거는 꿈보다 해몽인 것이고요. 이재명이가 눈앞에 있어요. 이재명이 이렇게 앞에 앉아 있습니다. 면전에 있습니다. 당연히 그러면은 문재인이가 뭐라고 얘기를 했어야 되는 거겠어요? 이재명을 중심으로 민주당이 뭉쳐야 된다 라든지, 이재명을 뭐 통해서 단일 대우로서 우리가 총선을 이겼으니까 대선도 잘 치러내야 된다 라든지, 이 정도의 메시지가 나왔어야 되는 것인데 민주당이 재집권을 하는데 힘을 써야 된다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민주당이 재집권을 한다라는 얘기는 이재명이 재집권을 꼭 해야 된다라는 뜻은 아니에요. 그렇지 않습니까? 친문들이 다시 재집권을 해도 된다라는 뜻이 되는 것이고 여러 가지가 되는 것이지. 이재명도 그래서 문재인을 직접적으로 언급하지 않고 문재인도 이재명을 직접적으로 언급하지 않는다. 이게 지금 바로 뭐다? 민주당의 현 상황이다라는 겁니다. 사실 이제 조금만 더 깊게 들어간다면 얼마나 개판인지를 알 수가 있습니다. 금투세 이 문제 같은 경우도 진성준이가 계속 혼자서 지금 막 미친 사람처럼 금투세에 대해 가지고 찬성하고 밀어붙이고 있지 않습니까? 이번에도 보니까 오는 24일 날 금투세와 관련된 토론을 한다라고 하는데 이 코미디가 뭐냐? 토론이라고 한다면 찬반의 인원수가 맞아야 되잖아요. 그 찬성 쪽에 있는 사람이 누가 있는지를 보니까 어떤 명단이 있냐? 진성준이 혼자밖에 없습니다. 다 반대쪽에 가 있거든요. 다 유예해야 된다. 이런 식으로 지금 이제 민주당 내에서도 그런 상태인데 진성준이 혼자 미쳐가지고 계속 지금 페이스북에다 금투세 금투세만 이러고 있는데 질문이 드는 게 그거야. 그렇게까지 금투세 문제가 지금 민주당한테 중요한 이슈인가? 아니지 않습니까? 왜 그런데 진성준이는 저렇게 돌아가지고 저 금투세에게 막 목숨을 걸고 있는 것일까? 이유가 간단한 겁니다. 김민석 같은 경우는 계엄령 통해가지고 재미 보고 있죠. 최민희 같은 경우는 과방위 통해서 재미 보고 있고, 그리고 또 정청래 같은 경우는 법사위 통해서 재미 보고 있는데 진성준은 지금 재미 볼 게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가 뭐 하나도 건수를 잡고 있는 거, 이슈를 잡고 있는 게 금투세 문제다 보니까 절대로 금투세를 갖다 포기를 못하고 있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민주당 내부적으로서도 어떤 얘기가 나오는 거냐? 본인의 존재감을 어필하기 위해 가지고 당을 어렵게 하고 있다. 이런 지금 지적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다 그러니까 지금 뭐예요? 이재명을 위해 가지고 다 일사불란하게 움직이는 것처럼 보이지만 언제라도 이것들은 뭐다? 흩어지면 흩어지고도 남을 법한 그런 지금 조잡스러운 모임에 불과하다라는 거죠. 딱 어떤 계기만 있으면 다 뿔뿔이 흩어질 수밖에 없는 그런 지금 상태인 겁니다. 이재명 같은 경우 요즘 또 바빠요. 지금 벌써 대권 후보인 것 같습니다. 불교계도 이번에 만났고 내달 2일 같은 경우는 기독교에 또 간다라고 하는데 또 모르겠습니다. 이번에 또 성경책 끼고 가가지고 기독교인 척 하려고 할지. 하필이면 또 막 이재명이랑 그 김혜경이가 다닌다라고 하는 교회가 제가 다니는 그 교회라 가지고 기가 막혀요. 그렇죠? 뭐 제대로 뭐 출석도 안 하고 뭐 등록도 되어 있지 않은 것 같은데 그런 상태에서 이제 무슨 뭐 자기가 뭐 기독교인이다 뭐 이렇게 이제 또 대선 때 기독교 표 받아 먹으려고 써먹지 않았습니까? 불교도 가고 기독교도 하고 뭐 별의별 지금 뭐 많이 하고 있어요. 지가 완전히 지금 대권 후보입니다. 그것뿐만 아니라 전통시장에 이번에 또 가서도 배추 한 포기가 어떻게 10,000원이나 되냐, 얼마나 막 이게 막 비싸냐 이러고 앉아 있는데 총선 때 같은 경우는 파를 가지고 난리를 치더니 총선 끝나고 난 다음에 지금까지 파에 대해서 뭐 한마디라도 한 적이 있어요? 그렇지 않습니까? 파 막 비싸다라고 막 양손에 막 쪽파에 대파까지 막 들고 무슨 막 난리를 쳤던 게 조국도 그렇고 이재명도 그랬었던 것인데 총선 끝나자니까 파에 파자도 나오지가 않고 파는 한 글자밖에 안 되는데 파에 파자도 나오지 않고 모든 것들을 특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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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고 있던 게 지난 6개월 7개월 동안의 모습 아니었습니까? 그래놓고서는 이제 또 와가지고 배추를 그 지가 키우든지 온통 그러니까 머릿속에는 뭐밖에 없는 거예요. 어떻게 해야지 쇼를 할지, 어떻게 해야지 이거를 갖다가 bluffing을 할지 이 생각밖에 없는 겁니다. 근데 문제가 뭐예요? 이런 조금만 생각해봐도 진실을 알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 개딸이라고 하는 애들은 이재명의 진실은커녕 겉보기도 아닌데 모르겠습니다. 이재명의 겉보기를 보고 개딸들 같은 경우는 이런 식의 반응을 보이더라고요. 직접 한번 들어보시죠.
대표님 여기 봐주세요. 여기 봐주세요. 뭔데?
나 지금 머리가 내려와 둘리 자빠졌어.
아, 너무 귀여워요. 머리 잘 어울려요, 대표님. 자연스러운 것도 좋아요.
나중에 이제 뭐 기회가 있다면은 뭐 대한민국의 연구진이라도 좀 꾸려가지고 이런 현상에 대해 가지고 좀 파헤쳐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도대체 이재명을 보고서 어떻게 저런 식의 얘기들이 나올 수 있는지. 아이고 막 귀여워요. 막 그냥 막 지금 막 못 죽어서 안달인, 진짜 죽는 것도 아닐 텐데 뭐 그런 지금 이제 모양새인데 이재명의 어떤 구석을 봐야 도대체 저런 얘기가 나오고 어떻게 저렇게 빠질 수가 있는지. 제가 약간 좀 뭐 뇌피셜로 좀 생각하는 거는 저런 분들의 현실이 너무 어려우니까, 현실 자체가 어떤 노력을 통해 가지고 열심히 일을 해가지고 현실을 극복하고 일해야 될 것인데 너무 큰 충격 같은 거를 받으면 현실만 놓아버리는 그런 이제 모습이 나타나지 않습니까, 인간이. 그런 것처럼 저 개딸들 같은 경우도 너무 현실이 어렵다 보니까 현실에 눈을 두기는 싫고, 그래서 이 현실을 뭔가 구원해 줄 수 있는 구세주로 이재명 같은 사람을 바라보고 있다 보니까 이재명이 대통령이 되는 거가 자기의 어떤 현실을 구원하고 일상을 극복할 수 있는 그거라고 생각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현재를 전혀 막 내팽개쳐 놓고 막 가족도 내팽개치고 막 그렇지 않겠습니까? 그리고서 맨날 이재명이 어디를 가든지 간에 쫓아다니면서 그 팬들이 막 가수 막 이렇게 쫓아다니는 것처럼 그렇게 된 거 아닌지라고 하는 뭐 제 내피셜이 있기는 있습니다만 뭐가 됐든지 간에 비극인 거겠죠. 그렇다라 그래서 자기들의 삶이 나아지겠습니까? 하물며 이재명을 저렇게 쫓아다니는데 정말로 언제 이 개딸들이 됐거나 이 뭐 한두 명이 아니다 보니까 참 걱정이 많이 되는데 언제 대한민국이 정상화가 될지 10월 달에 그 이재명과 개딸들의 운명이 결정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여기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